안녕하세요. 대치동 플랜H 운영하고 있는 lusy 원장입니다. 오늘 이분은 육십 대 손님이신데요. 아우, 다른 미용실에서 이렇게 펌과 염색을 엉망으로 만들어 갖고 아주 손상을 손상을 너무 시켰어요. 영상에서 보이시죠? 와, 역대급입니다. 제가 근데 이분을 펌을 할 수 있었던 거는 그나마 이게 눅눅하고 늘어지지 않기 때문에 제가 퍼머를 했어요. 이렇게 경화된 머리, 딱딱한 머리, 늘어지지 않는 머리는 아, 팽윤된 상태에서 제가 수축시키고 영양해서 어, 경화된 머리를 풀어주는 아, 그런 노하우가 있기 때문에 퍼머를 했습니다. 먼저 영양을 하고 영양에 또 이게 경화된 머리 풀 수 있는 제품을 넣고 리포좀 작업을 하고 있어요. 먼저 테스트를 칠 호로 하나를 말고 아, 십 분 있다 풀러봐서 로드를 정할 생각입니다. 딱딱한 머리를 먼저 풀어야 돼요. 그래서 팽윤된 머리를 수축시키면서 어, 딱딱한 머리를 풀어주는 작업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한 번에는 안 되고 이거 한 번 하고 샴푸를 하고 또 다시 이렇게 똑같은 아, 동일시하게 작업을 할 겁니다. 샴푸를 하고요. 지금 일 차적으로 했던 방법대로 똑같이 하고 있어요. 영양에다가 경화된 머리 풀 수 있는 제품 넣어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 조금 더 지저분하기 때문에 한 번 더 결정리를 하는 거예요. 먼저 안쪽에 연화를 볼 거예요. 한 십오 분 정도 있다가 전체적으로 말았습니다.
펌과 염색을 동시에 하는 건 좀 조심해서 할 필요가 있어요. 되도록이면 따로따로 일주일 간격으로 해드리는 게 좋아요. 전체적으로 구 호로 말았고요. 아, 삼십 분, 총 타임은 삼십 분 봤어요. 마무리 지금 보이는 영상 보이시죠? 딱딱한 건 거의 풀렸는데 그래도 끝이 조금 지저분한 건 아직 남아 있어요. 한 번에는 풀 수가 없어요. 끝을 잘라주면서 어, 영양도 하면서 조금씩 나아질 거예요. 고객님도 만족하시고 너무 좋다고 마음에 쏙 든다고 다음에 염색하러 오신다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아, 저도 고객님의 웃음을 되찾아 드린 것 같아서 너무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힘은 들지만 또 이런 고객들의 웃음을 보니까 저도 기분이 너무너무 좋고 뿌듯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또 만나요. 오늘도 수고 수고 많으셨어요. 감사합니다.